여우 목욕하고 있어. 아니야, 여우는 목욕 잘해. 여우. 아, 왜? 왜? 저 봐, 여우 머리. <laughs> 여우 머리 저거 했잖아, 양머리. 응? 아니. 아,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? 어, 왜? 아, 아. 아. 수락! 수락을 놓칠 순 없어. <laughs> 곰이 봐. 저 곰이 봐. 곰이. 저기 가져와. 저기 가져와. 저기 공 가져와. 공 가져와. 아이고, 어떡해. 아이고. 어, 불쌍해. 유난히 넌 얘네 소리에만 반응하더라. 다시 들어볼까? 곰이가 들어왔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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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곰이가 들어왔어, 정아. 왜? 구해줘야 돼? 아니야, 저긴 못 가. 곰이 못 구해줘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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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이 앉아. 자, 옳지. 잘했다. 한 살 됐는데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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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